세판 미미, 미미예요. 세판, 세판이에요.
나도 소개.
그 다음에 누가 또 나와? 또 세 판에서 또 나온?
안녕하세요. 써니입니다. 써니가 오늘은 어, 미미가 게임을 한 다음에 할 건데요. 일단 미미 게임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 찍어주세요. 자, 오늘은 이거 마네.
저 읽어드릴게요.
저 제가 한글을 못 읽어요.
마녀 모험기라고 써져 있네요.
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엄마야!
<laughs>
<laughs> 내 이렇게 됐... 어, 왜 다시 나가졌지?
잠시만요.
제가 소리 좀 켜놓을게요. 어! 너무 크겠네.
잠시만요, 여러분들. 잠, 이걸로 잠시만요.
저 죽이려고요?
<laughs> 이렇게 종이로 쓰려고 합니다.
자,
<laughs> 이렇게 저를 쏘겠습니다.
총알도 없으면서. 아, 총알도 없으면서 뭐해요?
<laughs> 총알 넣어드릴 거예요.
아, 하지 마요.
아, 게임 빨리 보여주세요.
그럼.
궁금해하시잖아요.
자, 이렇게 게임일 거예요. 이건 돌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아, 막아버렸네. 어. 그 다음 이건 윈드. 아이쿠. 그 다음에 이건 물. 이건 불. 이건 돌. 이런 게 많아요. 어? 그럼 이런 장, 장애물들은 불로 이렇게 죽여줘야 돼요. 이런 높, 높은 데는 이렇게 돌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런 거미들은 불로 싹싹 이렇게 좀 가봐요. 아씨! 이렇게 안 죽여. 됐다. 죽여줬고요. 얘 물을 줘야 돼요. 아, 뛰지 말고.
왜 돌을 주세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
<laughs>
혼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뭐 어떡해요.
어, 엄청 커졌네요.
네.
<laughs>
근데 제가 제가 이, 뭐, 뭐 이상했던 이런 게 있었어요. 빠른 게? 빠른, 빨강, 깜짝아. 깜짝 놀, 아, 저,
마녀는 안 맞나요?
네?
안 맞아요, 마녀?
마녀 맞았잖아요, 방금. 그래서 하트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. 어떡해.
잘 됐네요.
아, 저기요?
<laughs> 이제 너무 느려요.
아니, 느린 게 아니에요. 자, 곧, 또,
겁나 못하네요. 아니, 겁나 잘하네요.
나가,
이제 져줘!
아니, 나가버렸는데, 어떡,
아니, 나가면 처음부터 다시잖요.
네, 그럼 할 수 없잖요.
근데 카트는 아직 두 개네요.
네.
으, 전 두 번만 주... 아, 안 보이잖아요.
<laughs> 아니, 얘 사람들도 궁금해하시잖아요.
아! 한 번 더 맞으면.
너가 댓글과 해. 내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같이 하는 걸로. 알았지?
아!
지금 해, 빨리. 빨리 댓글과 해.
자, 이제 그리고 구독, 구독, 저 봐봐요.
댓글과 하라.
자, 먼저 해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응. 나도, 나도 해야 돼.
그 다음,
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.
음.
이제 저 차례입니다.
아니, 아니 무슨 소리예요?
저 차례죠.
아니, 뭔 자, 아니 이거, 이거 키키, 키키, 키키 구할 때까지 이거죠.
아니, 그래도 안 되죠.
했네.
아니, 어차피
그럼, 음,
<laughs>
저기요? 여러분 미안합니다. 주주가 좀 이상해졌어요. 애기가 됐네요. 애기가 됐어요. 주주는. 저기요. 애기가 됐는데요? 아, 안 보이잖아.
여기서 보고 하세요. 왜 여긴 안 보세요?
아니, 그럼 잘 안 보이잖아요. 잘 안 보여요.
미미 이제 끝냅시다.
음, 잠깐만요.
빨리 구독과 좋아요 해야죠.
했잖아요.
아, 한 번 더 해야죠. 끝내니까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뿌잉뿌잉.
우와!
<laughs>
<laughs>